아, 이제 비트코인 이제 월봉갱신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보시면 이제 우리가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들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있죠. 왜 이런 구간들이 나오냐? 저 차트 패턴, 차트 패턴을 믿는 게 아니고요. 차트 패턴을 믿는 시장 참여자들을 믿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단순히 이 패턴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일차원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거를 저희만 보고 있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쵸? 작게는 개인 트레이더, 뭐 현물 투자자들부터 중소형 고래들, 그리고 뭐 일부 기관들, 일월에 하락을 예상하고 매도세가 나오겠죠. 이런, 이런, 이런 패턴을 예상을 하고 매도세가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여기서 샀다고 칠, 사, 우리가 지금 현물 홀더다라고 쳐볼게요. 아니, 롱 홀더다. 여기서 샀어요. 비트코인을. 피보나치 그어보면요. 자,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일까요? 피보나치로 삼팔이 구간이 믿음직한 반등 구간이죠. 삼팔이, 뭐 육일팔 이런데, 이런 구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가 피보나치를 볼 때 이게 하나의 상승이 있으면 이제 이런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뭐 매수가 들어가거나 하는 구간들이잖아요. 왜 그래? 이게 심리적인 가격대잖아요. 심리적인 가격 비율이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비트코인을 산 사람들은요, 여기서 만약 고점에서 매도를 못 쳤어요. 더 갈 줄 알고. 빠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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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깨지면요, 매출, 매출이란다. <laughs> 자기 수익의 칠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예요. 아, 삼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수익, 그리고 이까지 오면 자기가 여기서 생각했던, 자기가 눈으로 봤을 거잖아요. 자기 수익을 고점을 찍었을 때 세계적 수익이 반토막이 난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셀링이 나옵니다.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파는 거예요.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게 뭐 개인일 수도 있고 기관들일 수도 있죠. 그럼 가격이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쯤에 샀던 사람들은요, 자기 가격대가 와요. 그럼 또 팝니다. 또 팔아요. 여기까지 내려오겠죠.
여기 샀던 사람들도 위기를 느끼죠. 가격이 내려오잖아요. 팔겠죠. 그러면서 자비 없는 음봉이 꽂히는 겁니다. 자비 없는 음봉. 왜냐? 월봉에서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월봉에서 나온 위험 신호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럼 자비 없이 꽂힙니다. 이런 데서. 그럴 때 정말 이제 더 정말 이 시장을 크게 움직일 수 있는 마켓 메이커들이 어디서 매수를 받느냐, 그걸 우리는 봐야겠죠. 어디서 큰 매수세가 들어오느냐, 그걸 우리는 매수할 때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어쨌건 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심리적 지지 구간이 여기 딱 나오잖아요. 이거를 고점 추세를 보는 트레이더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시장 참여자들이, 기관들도 그렇고 이런 데를 결국 비슷한 걸 봅니다. 우리는 어디 뭐 무슨 뭐 일루미나티 뭐야 뭐 deep state 어 뭐 그런 데 아니고서야 뭐 이런 걸 볼 수밖에 없어요. 모든 모든 외환 모든 외환 거래자들이 이런 걸 볼 수밖에 없어요. 증시 거래자들이 모든 모두 이런 걸 볼 수밖에 없다. 음, 어쨌든 간에 지금 심리적 지지 구간 여기가, 그래서 이런 구간이 무너지면요, 네 시간봉 바닥을 보는 사람들도 매도가 나올 거고, 날봉 이평 여기를 보는 사람들도 매도가 나올 거고, 그쵸? 날봉상 여기 이제 육십이죠. 육십일선 이평 매매한 사람도 매도가 나올 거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 칠을 볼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굳이 뭐 주봉 이런 이제 이십이 평까지 retest를 또 하고 간다? 다시 간다? 는 잘 모르겠어요. 한 이층까지 앞, 앞자리 팔은 유지하면서 이런 주봉상 이런 갭, 이렇게 외봉으로 이제 갭을 생성하면서 올린 곳, 이런 곳 근처, 이런 곳 이제 뭐 이런 데 지지하면서 빠르게 올릴 것 같습니다. 뭐 일월 한 중순쯤 하락을 마무리 짓던지 하면서 다시, 다시 이, 삼월쯤에 다시 고점을 찍으러 가는 이런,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저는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근데 만약에 지금 이 하락이 뭐 칠, 칠을 봐버린다 이런 식으로 뭐 저는 그러면 그때 그냥 아, 이게 시즌 종료구나. 이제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아, 이게, 이게 이렇게 올릴 상승이 아니고 빠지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 급격하게 올릴 거면요 다 못 태우고 갑니다. 여기 개인들이 매수하고 싶은 구간이 이런 데죠. 이런 매물대에서 매수하고 싶어 하죠 다들. 이런 곳은, 이런 어중간한 곳은 개인들이 매수를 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이제 이런 구간까지 와버리면요, 저는 이제 아, 이게 오른다 하더라도 그래서 마지막 물량을 터는구나. 그리고 비트코인 다시 이런 장기 이평들을 비비면서 또 뭐 물량을 이제 모아가는 이 시기를 가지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짧은 타임 프레임으로 이제 보자면 네 시간 봉상 이제 바닥을 계속 두드리고 있죠. 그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이 이엠에이가, 아, 백이 이엠에이가 이백 이엠에이를 데드 크로스 낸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캔들은 이미 한 이까지 빠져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럼 왜 이렇게 한번 데드를 내면 추세를 왜 돌리기 힘드냐면요, 이렇게 이평이 눕다가 눕, 눕는다는 건 뭐예요? 횡보를 했다는 거죠. 매물을 쌓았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를 급격한 어떤 하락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네 시간 봉 백 이엠에이가 눕다가 천천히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내버리면요, 캔들이 같이 빠져 있을 겁니다. 뭐 이런, 이런 위치가 될 수 있겠죠. 지금 가격대로 예상한다면. 그러면요, 이 매물대를 뚫어야 돼요. 데드 크로스를 다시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올리려면요, 다시 이게 매물대를 뚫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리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딱 봐도 좋은 흐름은 아니죠. 아직까지 데드가 안 나긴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이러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럴 가능성 아직 없는 건 아니죠. 또 여기를 지켜준다면 그럴 가능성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럴 확률은 저는 개인적으로 낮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네 시간 봉도 굳이 여기서 뭐 롱 자리를 찾자고 하면 저는 이 바닥에서는 매수 안 할 겁니다. 지금 이걸 믿고 매수는 안 할, 여기를, 여기서는 매수 안 할 거고요. 최소 제가 백 케이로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백 케이가 적합한 타점 같고요. 저는 이렇게 이걸 만들어야겠죠. 여기를, 여기를 밟고 올라가야겠죠. 한 번, 두 번 실패했던 곳을 밟고 올라가야겠죠. 아, 근데 지금 추세로 봐서는 또 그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차라리 이런 데서 잡는 거를 아무도, 아무도 매수 <laughs> 버튼에 손이 안 갈 때 공포에 살아라는 말은 이런 데죠. 공포에 살아. 자, 공포. <laughs> 제가 하나 말씀드린 게 공포에 매수해라 라는 게 쫄릴 때마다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요. 생각해 봤을 때 개인들이 공포를 느낄 만한 구간에 매수를 하라는 거거든요. 이런 구간이죠. 개인들이 공포를 느낄 만한 구간. 텅텅 비어있는 구간, 이런 구간. 자, 이런 구간은요, 개인들이 공포를 더 느낍니다. 당연히. 이런 걸 내려오면요. 근데 매수할 구간 아니에요. 여기는. <laughs> 여기는 매수할 구간은 아니라고 봐요. 이건 떨어지는 칼날이죠. 이거는. 네? 떨어지는 칼날. 여기 떨어지는 칼날이죠. 그냥. 이런, 이렇게 큰 매물대를 다 그냥 뚫고 내려가는데 이거 어떻게 매수를 누릅니까? 이거는, 여기는 그냥 이런데, 이런데 내려오면 매수가 아니고요. 그냥 공포에 그냥 무서워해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래야 되는 건, 그래야 되는 구간입니다. 공포에 매수할 구간 이런 구간이죠. 일봉으로 볼게요. 오히려 이런 구간이죠. 이런, 이런 갭이 있는 이런 구간들. 이런 데는 이렇게 올라갈 수, 올라갈 그게 있다. 왜냐? 개인들은 여기서 대기합니다. 개인들은 이런 매물대에서 대기를 합니다. 우리가 항상 보면은. 왜냐? 리스크를 안 지고 싶기 때문이죠. 믿을 만한 심리적 지지 구간이죠. 여기가.
이런 구간요. 이렇게, 이렇게 급격하게 강하게 올린 추세를 꼬리를 달고, 이런 데서 꼬리를 달고 올려버린다는 건요, 개인들이 상승시키는 게 아닙니다. 이런 데는. 이런 데는 개인들이 공포에 파는 구간이에요. 그냥 아무도 매수를 안 누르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파는 구간이에요. 근데 그런 거를 다 잡아먹고 꼬리를 달면서 뭐가 나온다? 그러면 아직 이 마켓메이커가 여기가 저점이라고 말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 가정을 한번 할 수 있다는 거죠. 개인들이 절대 이렇게 못 올려요. 개인들 매수세로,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 매수세로 꼬리 달고 못 올려요. 절대로. 엄청난 무슨 뭐 갑자기 뭐 비트코인이 엄청난 빅 빅 뭐 어디 뭐 미국 이제 뭐, 뭐 세컨 화폐 뭐 이게 안 되는 이상 이런 데서 꼬리 달고 못 올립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뭘 봐야 되냐? 만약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제 구십이 케이를 깨고 이런 자리가 올 때 꼬리를 다는지 보면 돼요. 꼬리 달고 올리는지 보면 돼요. 그러면 이런 데서는 이제 롱을 받아볼 만하다. 그럼 급격한 상승이 한번 나올 거다. 피날레를 갈어, 피날레를 치러. 그럴 가능성이 있다. 아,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저 일단은 뭐, 음, 야에 도 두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메인적인 메인 관점은 음, 팔자를 볼 것이다. 뭐 이번 주에 반등이 나와도 백 케이 이상 안 나오면 이번 주, 이번 주가 아니죠. 어, 십이월 안에 롱은 안 눌러요. 이게 첫 번째고요. 팔십 케이 부터는, 팔십 케이 부근부터는 매수를 한번 용기 내 보면 어떨까?
어, 일단 구십이가 깨지면 팔은 반 확정이다. 다만 하락이 너무 깊어. 칠 앞자리 칠을 본다면 이후 상승은 단순 물량 정리 반등으로 보고 하락장을 다시 준비할 거다. 음. 어쨌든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